새들이 박새종. 저 새들의 맛있는 먹이는 지금 들깨입니다. 들깨를 그냥 놔뒀더니 새들이 와서 계속 쪼아먹고 있습니다. 근데 사람이 있으니까 지금 눈치를 보면서 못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침에 나와봤는데 이 밑에 들깨밭에서 뭐가 푸두둑 푸두둑이 아니라 도르르르륵 도라라라락 그거보다도 더 큰 소리 바바바바박 푸두둑 이런 소리가 나서 깜짝 놀라서 이렇게 보니까 일로 해서 고라니가, 살찐 고라니가 저 산으로 올라가서 도망갔습니다. 허리 쪽이 살이 많은데도 저 위에 경사도 한 7, 80도 되는 경사도를 막 투두둑 해서 올라갑니다. 오늘은 고라니를 본 날. 아마 고라니일 것입니다. 묵혀둔 들깨밭 드디어 저렇게 저런 나무들이 이제 슬슬 자라기 시작합니다. 주인이 와서 베야 될 텐데. 칡도 뭐 거의 사방 한 300평쯤 되는 땅에서 한 얼마를 자리 잡은 거야? 한 30% 칡이 자리 잡고 있고 저렇게 나무들도 막 자라고 있습니다. 우와, 우와. 겨울이 되면 이제 저 우에 집은, 우에 가는 길은 너무 경사가 져가지고 눈길 스키장이 된다고 하는 주변 사람들의 말. 스키장이 될 이 길을 계속 눈을 쓸어야 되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네요. 11월 끝까지 꽃을 하나씩 피워대는 부용화. 부용화는 성공했네요. 시로해서 사방에 번져났습니다. 지난번에 감자를 캘 때 하나를 놔뒀던 모양인지 여기도 지금 감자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. 뭐 11월까지, 11월 초에는 분명히 얼 텐데 그 전까지 끝까지 자랄 것 같습니다. 생명력. 그리고 오, 가지를 넘어서 지금 고추를 다 폐기를 합니다. 무슨 벌이 왜 이렇게 많아? 어머, 아주 난리가 났네. 나비니 나방이니. 올여름 너무 더워서 모기장을 만들어 놨던 이곳들을 이제 월동 준비로 다 막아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거를 어떻게 막아야 되지? 또 내년 여름에도 폭염이 예상될 텐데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. 오늘의 소출, 가지, 호박, 고구마 약간, 토마토. 구절초밭. 하루 이틀 사이에 또 이렇게 아주 핑크색과 흰색의 구절초밭이 형성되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가을에 꽃 피면 지금 한 11월까지 보름 정도는 필 것 같은데, 그래도 보름이면 어딥니까? 그리고 이게 이 뿌리는 약으로 쓴다고 하는, 뿌리는 뿌리 말고 가지를 약으로 쓴다고 하는데 끓여 먹어도 차로 맛있습니다. 파씨를 다 잘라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 줬습니다. 고구마밭 지난번에 캔 자리를 한 번 더 뒤집어 보기로 하겠습니다. 부삽으로. 속에 뭐 얼마나 들어있나? 뭐 없겠지. 마사토 특징 없을 것 같은데? 지난번 호미로 깨작깨작한 고구마 밭인데 부삽으로 좀 파보니까 이렇게 뭐가 좀 나옵니다. 뭐 많이 나오지는 않겠지만 조금 한번 확인차 파서 확인하겠습니다. 이야, 오늘 그래도 옆에 고구마 마저 다 캐야 되고 뭐 할 일이 되게 많네. 손가락은 아파 죽겠는데 관절염 약을 먹고 나와서 일을 합니다. 이것도 뒤집는 의미에서 뭐 호박 발견. 여기도 있고. 벌레가 들먹었네. 토마토도 끝물이라 일단 따서 빨갛게 익히기로 하겠습니다. 특이한 가지 발견. 이게 하나에서 이렇게 넓적하게 막 두세 개가 뭉쳐있네. 도대체 이렇게 된 원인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가지 아닌 듯 가지. 특이한 가지 발견. 먹지 않고 바라보기만 하는 케일. 도대체 왜 케일은 안 먹는지 모르겠네. 와, 케일 물방울 멋있네. 쭉! 이 윗밭에 옮긴 해당화도 자리를 잡고 잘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. 해당화의 특징. 꽃이 계속 피고 지고.